희망 가득한 아름 안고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문 비상손잡이는 화재 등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십시오. 임의로 손잡이를 돌릴 경우 열차가 급정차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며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쁘지 않나요? 되게 이쁘네. 이야, 411이 원래 9월 24일 운행 중지인데 그래 다행히도 운행 중지 변경이 운행 중지되는 시기가 변경돼 갖고 이렇게 타네요. 원래는 지지난주 일요일인가 지난주 일요일인가 그때 타려고 했으나 예, 못 타가지고 아, 이것도 같이 탄 거야, 이거. 반대편 469 타고 왔는데 465를 타고 내려서 딱 계단 올라가니까 바로 밑에 딱 알스톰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길래 얼른 내려가 봤더니 딱 출입문 열더라고. 그래갖고 얼른 출입문 닫습니다 하길래 얼른 탔지. 이야.
이번 역은 동작, 현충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 좋아 좋아. 스피커도 크고 좋아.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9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jak, Seoul National Cemeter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9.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아, 대우선 알스톰도 한 대 살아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세 대씩 나눠갖고 이제 사당행 4대, 3대, 그 다음에 오이도행을 3대, 뭐 465가 됐든 467이 됐든 469가 됐든 뭐가 됐든
행정안전부에서 여름철 자연재난 피해 예방을 위한 국민행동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알스톰이 살아있었다면은 지금 딱 두 대 나눠서 찍는 건데 아쉽네. 468이 지난 작년 5월달에 운행 중지돼서 8월인가 그때쯤 폐차됐고, 464가 재작년에 폐차됐고, 하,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 딱 466 편성, 466 편성 초록색 손잡이 가 있을 때 그때 딱 465 고차도 이제 466에서 볼 수 있었는데 아깝네. 그래도 뭐 직류 사당행이라도 있으니까 좋은 거지.
이번 역은 총신대 입구 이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항, 고속터미널, 성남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척추 관절 뇌신경 통증 치료는 역시 착바른병원. 착바른병원은 이번 역 5번 출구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This stop is Chongshin University, Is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7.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척추 관절 엉치 통증 진료하는 연세 바른병원은 총신대 입구 이수역 5번 출구에 있습니다.
물론 411이 휴차되면은 4 222랑 426이 있겠지만 그래도 410편성은 420편성은 내가 휴차되기 전에 못 탔으니까 얘라도 타줘야지.
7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는 총신대 입구역입니다. 우리 열차 사당역까지만 운행합니다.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제 정착 안내방송 나오겠다. 넣었어.
희망 가득한 아름다운 곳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집 서울교통공사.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사당역입니다. 과천, 오이도나 잠실, 신도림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척추 관절 통증은 사당 똑바른, 사당 똑바른 정형외과 의원으로 가실 분은 6번 출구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사당역입니다.
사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계속해서 과천이나 안산, 여의도 방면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주시기 바랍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열차 마지막 역인 사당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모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보자. 다음에 내가 지축기지 가서 너를 맞이해줄게. 타시면 안 돼요. 타시면 안 돼요. 다음 차 타세요. 다음 차.
불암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rain for Buramsan is approaching. 지금 오이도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for Oido is approaching.
척추관절 통증은 자당 똑바른 자당 똑바른 대원으로 가실 분은 6번 출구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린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불암동행 열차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다음에 보자. 지축기지에서 봐.